자, 표는 효소 X에 의한 반응에서 실험 A부터 D야. 이제 하나 더 늘었어. 그림은 A부터 D에서 기질 농도에 따른 초기 반응 속도를 나타냈어. 1부터 4는 A부터 D의 결과를 순서 없이 나타냈고, 기역은 경쟁적 저해제와 비경쟁적 저해제 중 하나랍니다. 요거는 조금 조심해야 돼 지금. 자, 그러면 적어도 ABC를 비교하면 효소 농도에 따른 반응 속도 비교가 되는 거지. 그럼 효소 농도에 따른 반응 속도가 뭔가 효소 농도 A를 감춰놨으니까 반응 속도가 세 개의 그레이드로 나뉠 겁니다. 그게 어떻게 돼? 100, 75, 50. 아, 2대 3대 4 비율로 달라지는 거야. 그게 만족이 되려면 2대 3대 4가 되려면 여기가 2.0, 2가 되면 되겠지. 그럼 반응 속도 제일 빠른 얘가 C. 그 다음 여기에 B그룹이 들어가야 돼. 2인지 3인지는 모르겠어 지금. 4는 가장 느린 A가 돼야 돼. 그러면 D는 어떻게 돼? 지금 효소 농도가 1.5야. 그런데 오, 얘랑 같은데 효소 농도가, 그지? 저해제가 있어. 어? 그런데 여기에 그럼 D가 들어가 있는데 2인지 3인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올라가면 어떻게 되니? 5. 나중에 기질 농도가 높아지니까 저해 효과가 사라졌네요. 그럼 이것은 경쟁적 저해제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 3이 D, 2가 B 이렇게 가겠지. 따라서 A는 2가 맞고요. 얘는 경쟁적 저해제고요. 자, 디귿 S1일 때 기질과 결합하지 않은 X의 수분의 기질과 결합한 X의 수는 D에서가 A에서보다 크다. S1일 때야. A 여기 25%, D 어디 갔니? 요게 D 그래프인데 똑같이 25%인데? 그럼 무슨 소리지? 기질과 결합하지 않은 X의 수랑 기질과 결합한 X의 수가 같은 거지. 그래서 얘는 기역만 맞는 거야. 됐어?